술 먹는 것도 안 좋아하고 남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웃고 뭐 선생님도 골프도 많이 치러 가거든요. 뭐 연수 같은 것도 저는 그런 거 쳐도 재밌는지 모르겠고.
네네네. 네네. 그러니까 중간에 즐거움을 찾아보려고 노력하셨다고 했는데.
어? 책을 읽었죠. 이제 이 시기를 벗어나기 위해서.
네.
인간은 뭐 근본적으로 뭐 예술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그림을 배웠습니다. 그림을 매일 그려서 막 블로그에 매일 올려도 보고. 근데 재미가 없길래 도자기를 배웠습니다. 물레로 배워가지고 노력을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.
아,
악기를 한 개 배우려고 뭐 오카리나도 해보고 피아노도 약간 맛보다가 기타 쪽으로도 가보다가 아, 우쿨렐레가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.
그랬구나. <laughs> 성취감, 행복감을 분명히 충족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그것도 있었는데 그 시기 전까지는 제가 계속 바빴죠. 대학생활을 하고 졸업하고 취업을 하고 또 취업하는 과정에서 일을 하면서 와이프를 만나고 또 결혼을 하고 또 애를 놓고 하면서 이제 또 중간에 투자도 했고 이제 그 과정이 있었는데 바빴죠.
바쁘게 오셨구나.
애들이 이제 지금 초등학교 6학년, 저는 이제 3학년 이렇게 되면서 그 어렸을 때는 또 정신이 없었거든요. 계속 그 안정감 느끼기 전까지는 정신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?
네네네. 아, 아,
계속 바쁘게 살았죠. 뭔가 딴 생각을 할 시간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애들도 이제 갓난 애기도 아니고 혼자서 이제 밥도 차려 먹을 수 있는 나이가 됐고.
음, 저는 그 나이가 우리 아이 언제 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, 그때네요.
네네네네. 그때는 어쨌든 저도 애들 키울 때는 계속 정신이 없었거든요. 와이프도 정신이 없고, 예, 맞벌이도 하고 서로 정신없고 애들도 또 계속 아프고 하니까 그렇게 하다가 그때 또 이제 여행도 이제 주말마다 가야 될 것 같아서 막 캠핑도 가고 하면서 그렇게 막 어느 순간 갑자기 삶이 재미가 없어졌어요.
맞벌이 또 하셨으니까. 음, 어,
그 하루 일과 중에 재밌는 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매일 반복하긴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직장에 가서 일을 하는 것도 돈 벌기 위해서 하니까 하는 일도 힘들고 퇴근하고 와서 이제 애들 이제 밥 차려주고 설거지를 하거든요. 그리고 또
아, 진짜 좋은 남편이네요.
제가 딴 건 안 합니다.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하고 저 사회생활 아예 그러니까 관계가 없습니다.
어,
<laughs> 진짜 사회관계가 저는 뭐 남들이 봤을 때는 1등 신랑감이라고도 할 수는 있지만 딱히 제가 살갖고 이런 건 없고 저는 진짜 집, 직장, 집, 직장만 하고 그런 생활을 하거든요. 딱히 근데 저는 성향이 남들 만나서 노는 게 시간이 아깝더라고요. 술 먹는 것도 안 좋아하고 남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웃고 뭐 선생님도 골프도 많이 치러 가거든요.
어,
뭐 연수 같은 것도 저는 그런 거 쳐도 재밌는지 모르겠고.
네네네. 네네. 그러니까 중간에 즐거움을 찾아보려고 노력하셨다고 했는데.
어? 그 시기가 꽤 오래됐습니다. 한 3년, 4년 된 거, 저는 이제 책을 읽었죠. 이제 이 시기를 벗어나기 위해서.
어,
뭐 니체 책도 읽고 하니까 그런 책에서 보면은 인간은 뭐 근본적으로 뭐 예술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그림을 배웠습니다.
네. 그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. 네.
못 찾는 저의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.
음.
그래서 그림을 배워서 그림을 매일 그려서 막 블로그에 매일 올려도 보고.
아, 그렇구나. 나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.
근데 재미가 없길래 또 어떤 글을 보니까 원래 처음엔 재미없다, 이게 능숙해져야지 재밌어진다, 이런 글이 있어가지고 계속 그랬습니다.
어, 어, 어,
근데 안 재밌어지더라고.
아, 그쵸. 또 사교도 별로 안 하시고 친목이나 술자리나 스포츠 이런 레저 이런 것도 그렇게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럼 퇴근하고 그림을 주구장창 그리셨던 거네요.
그랬다고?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, 그 다음에 도자기를 배웠습니다.
아,
물레로 배워가지고,
이천 가가지고 하는 거예요?
아니요, 그 동네에 좀 있어요.
아, <laughs> 있구나, 그런 게.
예. 물레도 배워봤는데 아, 이것도 막 노력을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.
네. 어,
그래가지고 아, 미술 쪽은 아니고 음악 쪽으로 가볼까 해서 악기를 한 개 배우려고 이것저것 막 다 하다가 뭐 오카리나도 해보고 뭐 약간 피아노도 약간 맛보다가 기타 쪽으로도 가보다가 아, 우쿨렐레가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.
네. 어, 그렇구나.
우쿨렐레인데 이제 기타 좀 작은 기타, 그거는 좀 길게 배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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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 거.
한 2년 배운 것 같습니다. 우쿨렐레 지도사 자격증 2급까지 또
아, 꽤 성과가 있으신 거네.
뭐 연주 이제 웬만하면 그냥 연주는 하고 그나마 우쿨렐레에 올인해가지고 이쪽으로 유튜브도 찍고 진짜 난 강사도 해보고 제가 그걸로 배워가지고 이제 애들 지도도 했었거든요.
하시겠네요. 예, 예.
지도도 하고 했는데 이제 교사니까 그럼 써먹을 때가 있으니까 아, 그것도 근데 별로 안 재밌더라고.
와, 학교에서? 음,
2급까지도 땄는데 억지로 노력을 했는데 안 가더라고요.
억지로 하는 느낌이?
결국엔 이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주변에 조언도 구하고 하면서 이제 내린 결론이 제가 제일 좋은 건 돈 버는 거다.
음, 아, 예, 예, 예.
제가 유일하게 흥미를 느끼는 거는 성과를 내면서 올라가는 과정이 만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다른 것도 여러 개 있지만 수치화가 되는 게 돈이잖아요.
그렇죠.
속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악기도 배워서 우쿨렐레는 3급, 4급 해가지고 2급까지 땄으면 성과를 낸 건데도 불구하고 그게 만족이 안 되는 거는 이런 데서 제가 뭐 기능이 올라가고 피아노를 잘 친다고 해서는 만족을 못 느낄 것 같고, 내린 결론은 아, 나는 이렇게 재미없으면 돈 공부를 더해서 돈 버는 쪽으로 가야겠다.
어, 어, 그렇죠.
내린 결론이 난 돈을 벌어야겠구나. 거기서 뭔가 성장했다는 것도 느끼는 것 같고 눈에 딱 보이니까 만족감도 느끼는 것 같고, 그래서 내린 결론은 돈이었습니다.
음.
그래서
저도 그런 부분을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. 조금 더 젊을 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선생님도 나 자신과 대화를 많이 한 거잖아요. 결국에 내가 여러 가지를 스스로 혼자 해보다가 배워보다가 내가 과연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겁고 신나게 할 수 있는가를 저도 생각해보니까 돈 벌 때더라고요.
예. 아, 근데 돈 벌 때도 즐겁다기보다는 성과에 만족을 하는 거지 돈 버는 과정이 또 즐겁진 않거든요.
음. 음.
즐겁진 않은데 이거는 어쨌든 이루고 나면 눈에서 딱 보이니까 이만큼 돈 벌었네, 이만큼 돈, 내 자산이 이만큼 늘었네, 이건 눈에 보이니까 그래도 세상 남는 거 사람을 많이 이제 관계를 하는 것도 남는다는 사람도 있고 가치관 같은 건 다 다르겠지만 저는 눈에 보이는 게 가장 와닿더라고요, 저한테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결국엔 돈을 나는 벌어야겠구나.
하셨던 차익 남기는 부분에서는 그거를 경험이 있으신데 그럼 돈 버는 거는 그쪽으로 왜 선택을 안 하고 요런 부동산을 또 하면서 자꾸 고민을 많이 하시는가 궁금해요.
그렇죠. 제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제가 주식 투자도 했었던 게 있어가지고 차트 보는 걸 보고 예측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. <laughs> 아파트 투자할 때도 그냥 한 게 아니고 주간 시계열 그 다 뽑아가지고 그래프로 만들어가지고, 예, 주식도 제가 좀 오래 해서 그냥 약간 뭐 내려가다가 바닥치고 올라갈다 하는 그런 느낌 들 때 이제 그 지역에 들어가가지고 재미를 보고 했었던 성향이 있었는데, 아, 지금 이게 약간 보니까 빌라가 바닥인 것 같아요.
네네. 음, 좀 기술적인 분석으로 많이 공략을 하셨던 거네요. 아, 선생님 데이터 좀 그렇게 잡혔나 봐요.
지금 빌라가, 예, 내 느낌 지금 약간 빌라가 지금 완전 바닥이다. 근데 빌라는 안 해봤으니까 또 이제 들어가면 이게 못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빌라는 바닥이 맞다, 이런 확신이 <laughs> 들어가지고,
음. 아, 그래요? 아유, 저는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. 선생님 또 분석 잘 하시는 분이.
아니 분석 잘한다기보다는 그래서 이 돈을 가지고 아파트를 하던 대로 아파트를 할까라는 것도 있었는데, 근데 아파트를 했을 때는 안정감은 느끼는데 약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
음.
지금 요즘 정말 느끼는 게 옛날에 재미없다고 느꼈던 게 정말 행복이라고 느끼고 있어요. 아, 그때가 정말 행복했구나.
약간은 무료할 수도 있었던 참이.
무료함이 행복이었고, 그건 정말 긍정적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하고 나서 약간 완전 생각이 뒤집어져 가지고 옛날에 그 무료함들이 다 행복이었는데 그 평안함이 정말 좋은 거였는데, 그러면서 우리 와이프 저렇게 평온하게 살고 있는데 애들도 공부하면서 저렇게 아무 걱정 없이 살고 있는데 쟤들이 다 이렇게 행복한데 내가 지금 약간 뒤집으려고 하는구나, 이런 죄책감, 나의 욕심 때문에.
네. 네네. 음.